안녕하세요. 김정희TV 김정희입니다. 지금 여 학생들이 왜 여기 앉아있냐고 물어봤더니 저기가 따뜻해가지고 <laughs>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고창에 어린이를 다섯이나 보는 건 처음이네요. 자, 얼마나 따뜻하나 봅시다. 여섯 시 차가 저기여가지고, 아, 올해 아무튼 고창을 두 번, 두 번째 여섯 시 버스를 타고, 아, 여섯 시 차 와 있네. 이제 문을 안 열겠죠. 자, 열여섯 시 출발. <clears throat> 고창 흥덕 서울. 이게 이제 좀 좌석이 좀 넓은 좌석. 그래서 전, 어, 일 번 자리를 했죠. 그래도 호남고속을 타게 돼서 좋습니다. 저는. 오일이. 아, 여기 터미널은 정, 정읍 터미널보다는, 아니요, 저 유튜브 찍고 있어요. 정읍 터미널보다는 여기 고창 터미널이 나은 것 같아요. 선생님, 들어와도 돼요?
예?
들어와서 앉아도 돼요?
왜요?
아니, 저 여기 갈 거니까 서울에.
조금 있다가 시간 음,
조금 있다가 몇 분쯤 앉으면 돼요? 오십 분?
십 분 전에.
십 분 전에? 네, 알겠습니다. 빨리 와가지고. 그래서 자, 터미널 알림. 터미널 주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아래 시간에 대합실, 화장실 등을 폐쇄하오니 이용객께서는 넓은 이해 부탁드립니다. 이십삼 시 시월 십일부터 이십삼 시 삼십 분 다음날 공육 시까지는 음주 및 뭐 잠을 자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네요. 여기도 노숙자가 있으신가 보네.
그래서 여기 지금 보니까 고창, 어, 여기는 아니구나. 제가 이제 유튜브만 올렸는데 이제 올라가서는 음, 고창읍성 때문에 모양성이라 그래야 되는데 고창읍성이 전부 뭐 표지판도 그렇고, 그래서 제가 블로그 포스팅을 할 수 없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운산 단풍도 좋고 여기 정, 정말 문수사하고 선운산 단풍도 좋은데 왜 내, 내장산 단풍 놀이에 어, 빼앗길까? 제 생각인데요. 여기가 케이티엑스가 없어서 그렇습니다. 여기는 옛날 뭐 양반 동네라고 창평도 그렇지만 어, 여기서 그러니까 정읍에서 쉬고 케이티엑스가 쉬고 그 다음에 고창을 지나서 어, 장성으로 가죠. 그래서 장성에서 원래 창평으로 가야 되는데 창평도 싫다 그래가지고 음, 곡성에 어, 기차역이 생겼어요. 그러니까 백 년 후를 내다보는 그 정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어, 앞을 못 내다보는 거죠. 그러니까 절대로 내장산을 저는 단풍으로는 잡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기차가 그 뭐야 저기도 없고요. 케이티엑스 부산까지 가는데 어, 두 시간 오십 분 걸리는 것도 있어요. 그거 타보니까 비행기 탈 필요가 없어요. 비행기 타는 것보다 훨씬 더 시간도 절약되고 좋죠. 김정희TV 김정희입니다. 감사합니다.